오늘 왜 이렇게 앞뒤 안 맞게 아픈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방송 키자마자. 환장하겠네 정말. 어찌 그러니? 니까짓 게 뭔데 감히 명령이야? 니나 기본 좀 지키려 무나? 내가 기본에 안 지킨 게 뭐 있는데요? 시청자 들어오면 인사해드리고 오는 말이 쌍욕이 안 하면 저도 막말을 하지 않는데 그쪽 분 저한테 지금 반말하셨잖아요. 그쪽 분부터 선 지키세요. 그쪽 분을 위한 말 방제예요. 기본 선 좀 지키라고. 선이라는 게 본인도 안 지키면서 남이 하면 안 지키는 거 마냥 아나무인처럼 말씀하시지 마시고요. 네가 할 말이 아닌 것 같은 걸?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 걸 왜 할 말이 아닌 거죠? 제 방송에서 제가 제 방송에서 관한 거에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제가 왜 할 말은 아닌 거예요, 순덕님? 제가 순덕님을 비하했나요? 들어오자마자 욕설을 퍼부었나요? 반말을 했나요? 아니잖아요. 얼마 전에 어떤 남자가 여성분 폭행을 했대요. 이 나라는 남자들을 재교육시켜야 할 것 같네요. 여성들만 골라서 범죄를 저지르는 것들. 왜 남자만 범죄를 저지른다고 생각을 해요? 여자도 범죄를 저지르는데. 그거 모르시는구나? 커플 싸움에서 요새는요, 여자가 남자 더 많이 때려요. 제발 좀 세상을 폭을 넓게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윤주는 남자 비하를 많이 하는 건 알고 있겠지만, 뭐 세상 모든 남자를 비하할 게 안 돼. 어? 남자라고 하여 모든 사람이 폭행을 쓰는 건 아니거든. 너나 뉴스 좀 보고 사세요. 나 뉴스 봐요. 네이버 뉴스도 보고 이것저것 다 봅니다. 짱이나님 어서오세요. 윤주야, 멍멍이 언니. 궁금한 걸 물어보시고 이것저것 한 건 다 좋으신데 좀 띄어쓰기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띄어쓰기. 다시 one more time. 아스너님. One more time. 다시 말씀해 주세요. 궁금한데 어디 가셨어? 질문을 하시고. 아, 말이야? 아, 아, 왜 띄어쓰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? 슬러시, 슬러시. 그것도 트랜스젠더죠. 젠더죠. 젠더죠, 젠더. 젠더죠. 젠더죠. 똑같은 젠더라고 불러야 되는 거죠. 근데 아스너님, 아래가 성전환 수술을 완벽하게 한 사람으로 보통적으로 사람들이 뭐 완트다, 반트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잖아요. 어차피 근데 성전환 수술을 하든 안 하든 똑같은 성을 바꿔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트랜스젠더라는 거는 동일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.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. 제가 뭐 위아래 성전 수술을 다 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전 좀 그렇게 좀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거든요. 어차피 결론적인 건 성을 바꿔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명칭은 똑같다고 본다고 생각합니다. 트랜스젠더. 아스너님. 근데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, 보시는 관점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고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차피 성을 바꿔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수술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똑같은 젠더, 똑같은 트랜스젠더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아스너님에게 조금 이해도와 조금 알아들으실 수 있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? 보통적으로는 완트나 뭐 이렇게만 따지시니까 굳이 그걸 따질 필요가 있나? 뭐 이런 생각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. 개인적으로. 지극히 심하게 듭니다.
고환만 제거하면 호라비 냄새 나나요? 모르겠어요. 주변에 없어가지고 그거를 뭐 호래비 냄새가 난다 안 난다 뭐 이렇게 답변을 못 드리겠네요. 주변에 없어서 죄송해요. 그건 확답을 못 드리겠어요. 아스노님. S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S님. 그래서 뭐 호래비 냄새가 난다, 뭐 아니다 이렇게 뭐라고 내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. 네, 죄송해요. 그거는 안 되죠. 안 되죠. 밑에 받침대가 없는데 되겠나요? 안 되죠. 안 되죠. 아스너님. 안 됩니다. 까꿍 까꿍 안 됩니다. 까꿍 안 돼요. 왜요? 아스너님 주변에 계시나요? 그래서 여쭤보시는 건가? 그런가? 아닌가? 하여간 <clears throat> 하여간 아, 바에 가셔서 보셨어요? 경험을 하셨네. 바에서 물어보시지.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또 돈만 쓰잖아요. 그러면 바에 가서 가셨으면 물어보셨어야지. 으이그, 아스너님. 돈만 쓰시고, 으이그. 그런 것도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그런 거 물어봐도 상관없을 텐데. 경험이 있으시구나, 근데. 바. 근데 여자로 살기 때문에 향수를 뿌리면 모르잖아요. 남자들도 페브리즈나 다우니 쓰면 냄새가 안 나는데, 지극히 뭐, 잘 안 씻고 뭐 그런 사람들은 나겠지만, 에이, 웃음 나겠나요? 향수가 잘 나오는데. 오늘 왜 이렇게 앞뒤 안 맞게 아픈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방송 키자마자. 환장하겠네 정말. 어찌 그러니? 야! 넌 또 뭐야? 야, 왜? 왜? 어디야? 우리나라. 맞나? 지금. 디금. 우리나라야. 어디긴 어디겠어. 우리나라지. 마, 뭐라는 거야? 술을 많이 잡수셨어요? 약주를 많이 하셨어요? 신내났니? 왜 그러는 거요? 내가 너를 왜 만나? 만나서 뭐 하자고? 만나서 뭐 하자고 만나자는 건데. 어? 리무진님 추천 감사합니다. 마방. 저기요. 한글부터 다시 좀 배워오고 오시는 게 어떨까요? 한글을 개 그지같이 배워오는데 덜 떨어진 사람 만나가지고 뭐 합의금 물어주게 생겼어요? 내가? 마방. 혼자 하세요. 집에서 거울 보고 똑똑똑똑똑똑똑 때려. 그러면 되잖아. 한글부터 먼저 배우고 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왜요? 제 말이 틀렸어요? 주먹으로 맞을래? 허, 때리던가. 그렇게 잘났으면 때리던가. 때려. 안 무서우니까. 너같은 거지 거렁뱅이한테 레벨 5짜리 신내나 닉네임도 신내나게 생겨서 어디서 뜯어 제끼고 자빠져 있어. 야, 커피 사 와봐. 네가 셀프로 사 먹어. 타먹던가. 요즘 음식점도 가도 물은 셀프입니다. 몰라? 하여튼간 없는 새끼가 거지 새끼가 있는 척 하려고 씨발놈이 여기 물이야 커피야 어디 다방 왔니? 어? 나이 처먹은 거 티내는 거야? 뭐야? 말해봐.
탁재훈 닮았다는 소리 안 들음? 아니요, 안 들었는데요. 제가 볼 때 뭉치님은 신정환 닮았다고 들었을 것 같아요.
Dance with me.
Back and forth. Move my body back and forth.